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주입니다.
예, 이번에 저희들 카라반 캠핑 왔습니다. 카라반 캠핑. <laughs> 그래서 아주 가볍게 왔어요. 여러 가지 짐들 또 간소화해 가지고 왔는데, 저희가 이번에 머무는 카라반 요거 한번 보여드려야죠. 요 카라반이 어떤 카라반이죠?
하이머 에리바 리빙. <laughs> 네.
아, 예. 일단 사이즈가 두 종류로 나오는데 저희들이 이제 오늘 머무게 되는 카라반은 하이머 에리바 565입니다.
네. 에리바. 네, 리빙 565.
예. 예.
<laughs>
독일에서 만들어졌는데 유럽에서 꽤 전통적으로 알아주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네. 네.
자, 우리 그러면 예, 하이머 에리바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일반 카라반보다 좀 사이즈가 큽니다.
네.
안에 또 2층 침대가 있어 가지고 높이도 좀 큰 편이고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볼 건데, 요게 이제 가족형으로 나온 거죠.
네, 가족형으로 저기 4인에서 5인까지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예, 그래서 덩치가 좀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여기 입구 쪽에 안에 수납하는 부분부터 해가지고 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외관부터 한번 둘러볼게요.
예.
네, 이쪽에 보시면 여기 수납함이에요. 여기. 이렇게 열면 우와, 엄청 크죠?
예. 예, 안에 보면요, 상당히 깊은 곳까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여기에 뭐 체어라든지 그 밖에 뭐, 예,
네. 텐트, 뭐 타프 이런 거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애지간한 캠핑짐은 여기 다 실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엄청 깊습니다, 안에.
네. 네.
자, 그래서 예, 예, 이런 공간 사실 진짜 유용한 공간이에요.
높이도 뭐 나쁘지 않고, 그지? 네.
자, 그러면 우리 계속 한번 볼게요.
여기는 닫고요. 네.
자, 그 다음에 특징이 보면요, 여기 창들이 많아요.
네, 창이 많아요.
자, 이 창은 또 방충망, 블라인드까지 다 되죠.
네. 네, 다 돼 있어요. 네.
예. 자, 그리고 여기 위에, 여기 보면 앞쪽에 보면 상당히 개방감이 좋게 이렇게 또 크게 또 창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카라반에 이렇게 창이 너무 작으면 답답하고 환기도 잘 안 될 수 있는데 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여기,
네, 여기도 열린다는 거.
예.
네, 여기 열면 여기 가스통도 들어가고,
예. 그 밖에 저 안쪽 공간들하고 공간들이 좀 있죠. 이런 공간들 잘 활용을 하시면요, 또 유용하게, 예, 유용하게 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수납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닫고.
자, 쭉 갈게요. 지금 측면에도 보면 요렇게 창이 많습니다.
창문들이 엄청 많아.
예.
<laughs>
그 다음에 가다가 이거 툭 하고 부딪힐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네, <laughs> 머리 박을 수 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 창들은 모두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좀
네.
이렇게
예, 낮게도 할 수 있고요.
딱 락 걸리는 소리 들리면 내리면 돼요.
예, 그죠. 그 다음에 좀 높게, 예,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딱 이렇게. <laughs> 나 이제 익숙해진 것 같아.
예. 그러게. <laughs> 자, 그리고 여기에는 보면 위아래로 창이 두 개가 있죠.
<laughs> 네.
자, 이 공간이 2층 침대가 있는 공간입니다.
네.
그죠?
여기 1층, 여기는 2층.
예.
여기도 높이가 꽤 있어가지고 공간이 이렇게 좁지는 않더라고요.
예.
안쪽에서 보면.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길쭉하게 이렇게 쫙 되어 있어 가지고, 예, 침대에 누워 가지고 옆으로 탁 누워 있으면 되게 느낌이 괜찮아요.
그치. 좋은 풍경 좋은 곳에 가가지고 문만 열면 이렇게 쫙 좋은 환경이 펼쳐져 있으면 좋은 것 같아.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엄청 크잖아요.
예.
뚱뚱하고. 근데 이게 사람 아까 손으로 밀었는데 밀리더라고요.
예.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줄 조심하시고, 여기는 화장실 공간인데 이쪽에도 문이 열려요.
예. 예. 예.
환기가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환기해야 되니까 여기도. <laughs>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가 이번에 이제 캠핑이요, 이 카라반의 타프의 구성으로 이렇게 캠핑을 왔는데, 오늘 지금은 이렇게 카라반 보여드리는데 나중에 또 저희 카라반의 타프 조합으로 저희들이 캠핑을 즐기는 또 브이로그 영상도 올라가게 될 거니까 참고해 주십시오. 예.
네, 줄 조심하세요.
예.
네, 여기 이제 전기 꼽는 곳, 네, 전원 꼽는 곳이 있고요.
전기, 전원. 예. 예, 여기 전기를 이제 공급을 하면 되고요.
여기는 주방 쪽에 창문.
예.
네, 네, 창문들이 엄청 많아요.
창문들이 많죠. 예. 예.
그리고 여기는 현관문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러니까 정문, 입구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거를 위로 올리면 잠기고, 이 중간으로 하면 이렇게 걸려 있고, 밑으로 내리면 열리는 거예요.
예, 입구. 예. 예. 예.
네.
그리고 여기, 요거도 좀 유용해요.
그리고 여기는 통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휴지통으로 저희는 지금 현재 휴지통으로 쓰고 있고요.
예.
이렇게 신발 같은 거 넣어둘 수도 있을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리고 앞구 쪽, 입구 쪽에 보면 이렇게 방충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방충망 이렇게 벌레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자, 이제 들어가 보실까요?
예. 예. 예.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지금 이제 카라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들어오면 여기 침실 있어요. 요거부터 닫을까요?
예. 예.
네, 벌레 들어올 수 있으니까.
벌레 들어올 수 있으니까.
네.
자, 제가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침실.
예.
침실이 꽤 넓어요.
아.
이게 더블 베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쪽에도 창문이
소주, 오케이.
삼면이 다 있어요. 삼면이. 그리고 여기도 꽤 크고 이게 방충망이 다 돼 있어가지고 뭐 모기 같은 것도 다 막아줄 수 있고, 여기 블라인드도 같이 돼 있거든요.
예, 삼면이 다 있어요. 그죠.
이렇게.
예.
예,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다 내리면 되고, 그러니까 햇빛이 바로 들어오면 또 잠을 <laughs> 방해하잖아요.
예.
요것도 되고.
그죠. 우리가 작년에 사용했던, 어이구, 조심, 괜찮아. 자, 우리 작년에 사용했던 그 에어스트림보다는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엄청 커요.
그죠?
<laughs>
혹시 작년에 에어스트림 못 보신 분들이 있으면 어디 보면 되죠? 어디 누르면 되죠?
어디 봐야 돼요? 여기?
예, 맞습니다. 예, 거기 누르면 또 작년에 에어스트림, 또 카라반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이제 이렇게 넓어요.
네.
공간 자체가. 침실 공간도 넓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 수납 공간들이 엄청 많아요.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
여기 다 수납 공간이에요.
예, 뺑 둘러서, 그죠?
뺑 둘러가지고 이렇게 다 수납 공간이고요.
예. 예.
수납은 진짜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들도 있고, 가볍게 이렇게 핸드폰이라든지 이렇게 보이는 물건들.
맞아요. 그렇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저기 위에 보시면 또 이렇게, 그렇죠.
요런 천장에도 요렇게 돼가지고 요것도 블라인드가 다 돼요.
예, 블라인드도 되고, 그 다음에 방충망도 되고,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지금 뚜껑도 이렇게 오픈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예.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카라반에 다 있는 이거
예. 예, 테이블.
테이블인데 이게 또 다 그렇잖아요. 침대로 변신 가능한 거.
예, 예, 그렇죠.
네, 요것도 침대로 변신 가능하고요.
예. 자, 우리가 실제로 지금 이제 폴딩은 안 해볼게요.
이쪽에
근데 테이블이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내리고, 네.
그래서 내려가지고 이 베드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많이 식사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조명도 이쁘게.
네. 감성감성한 조명이 이렇게 딱 달려 있어요.
예.
요거만 있어도 되게 감성스럽지 않아요?
그렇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물론 다 수납.
네. 다 수납 공간이에요.
예. 수납 공간이 사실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이렇게 자가 카라반인데 수납 공간 없으면 뭐 넣어 다니기도 힘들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그게 중요한데 여기 엄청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보니까 위쪽에도 지금 위에 딱 이렇게 열리는 공간이 있어요.
네, 여기도 그게 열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와, 키가 <laughs> 안 닿아가지고.
<laughs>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현주가 좀 키 때문에. 자, 요거 블라인드, 그죠? 요렇게 하면 블라인드 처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걸 잡고 당기면 방충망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위쪽에 이렇게 열어두면 이제 시원할 겁니다. 그죠?
네. 그리고 여자들의 제일 중요한 공간, 주방.
그렇죠. 주방.
주방이 이렇게 <laughs> 깔끔하게 잘 돼 있는 카라반은 처음 봤어요. <laughs> 좀 크죠?
예.
이렇게 좀 큰 것 같아요. 가족형이다 보니까.
주방 자체가 큰 편이에요. 예.
여기 여기도 가스가 3구나 있어요.
3구.
아무래도 가족형이다 보니까 3구로 돼 있고요.
예.
뭐 이렇게 개수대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카라반에 요 정도면 준수하죠.
그리고 바로 옆에 약간의 공간들도 있고요.
예, 여기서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 밑에도 엄청 이렇게 그 수납 공간들이 많아가지고 요렇게 다 락이 걸려 있거든요.
예. 예.
요렇게 열고,
그렇죠. 예. 그렇죠.
이렇게 닫고 해서 이렇게 딱 누르시면 닫히는 거.
그렇죠. 락이 다 걸려 있습니다.
네, 여기
움직일 때는 또 빠지면 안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면 안 되니까.
그렇죠.
네, 다 수납 공간이에요.
예. 한 번 더 열어볼까, 순지야? 이건 뭐지? 아, 밸브 같은 건가 보네.
네,
밸브. 예. 예.
자,
자, 그 다음에 주방 위에도 보면 이렇게, 예, 수납 공간들이 다 있고, 선반도 있고.
여기도 다 수납 공간. 네. 네, 이쪽에는 뭐 주방 관련 용품들 넣어놓으면 되니까, 그죠?
그렇죠.
네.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주방하고 또 밀접한 관계가 있는, 예, 냉장고.
냉장고, 카라반의 냉장고가 이렇게 커요.
예, 냉장고.
<laughs>
예. 자,
보통 한 요거 반 정도의 냉장고는 많이 봤는데 냉장고가 크더라고요, 여기는.
예. 자, 그래서 지금 저희도 이제 1박 2일로 간단하게 오다 보니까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몇 개 차지는 않았어요, 저희는.
예. 예. <laughs>
<laughs> 이렇게 다 닫고.
자, 냉장고 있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예.
여기 옷장이라고 해야 되나? 서랍장 비슷한, 요렇게. 요렇게.
예. 지금 이제 가방하고 요런 것들 이제 넣어뒀죠.
네. 네. 수납 공간은 아주 그냥 끝내주네요.
예, 밑에도 있네요.
<laughs> 네.
밑에도 수납 공간인가요?
요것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예.
이렇게.
예.
다 수납 공간.
예. 자, 우리 김란이 촬영을 위해서 저쪽으로 좀 이동을 했고요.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아이들을 위한 2층 침대가 있는 곳입니다.
네. 그쵸. 애들이 좋아하는 2층 침대.
예.
여기는 1층, 그 다음에 여기는 2층.
그렇죠. 예.
네. 이렇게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한 명은 넉넉하게 잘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또 애들용으로 마련된 거니까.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공간에도 보시면요.
예. 네.
여기 아이들 자고 옆에 이렇게 또 창문이 크게 길쭉하게 나 있어요.
네.
지금 여기는 이제 커튼이 쳐져 있긴 한데 길쭉한 이런 또 창문이 있어 가지고 상당히 이제 개방감도 좋은 거죠.
네. 커튼.
누워 있으면, 그죠?
네.
그 다음에 조그마한 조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마일. 조명. <laughs> 네. 어떻게 끄는지 알아? 안 해? <laughs> 네.
예. 눈을 누르니까 꺼지네요. 아, 옆, 그렇죠.
색깔이 변해.
요렇게 되고. 자, 그리고 안쪽에 보면 이런 또 공간들이 또 있습니다.
네.
그죠? 아이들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또 2층으로 가는.
그러게요.
그 다음에 1층에 있는 이 침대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에 조그만한 수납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저기 램프 등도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또 커튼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네. 자, 일단 위에 걸 한번 볼까요? 위에도 보면, 예, 예,
자, 이거 한번 빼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치면 이렇게 잠자리가 완전히 오, 괜찮다, 그지?
오, 오, 예, 요렇게, 그죠.
딱 이렇게 돼가지고 잠 이렇게 다른 불 켜놔도 잘 잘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리고 혼자만의 약간의 이제 그런 느낌도 가질 수 있는.
방 같은 느낌도 있고, 네, 요것도 요 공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도 가려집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도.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아이와 엄마 아빠의 공간을 조금 또 이렇게 가려 가지고 이렇게 또 쓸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게. 네.
상당히 저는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세심하게 되어 있네요.
네. 네. 공간 분리가 잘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네.
아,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개수대.
그리고 저기 개수대도 개수대인데.
<laughs>
아, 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설명은 지금 선주가고 있지만 제가 지금 이제 이렇게 또 찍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잠깐 짬을 내서 인사 한번 드리고요. 자, 그리고 계속 이어갈게요.
네. 여기 개수대가 밖에 나와 있다는 거. 네. 손 씻을 때 여기 있으면 좋잖아요.
예. 그러게요.
네. 있으면서 여기 다 수납 공간.
아, 그죠.
네.
아래쪽에도 수납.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이거는,
그냥 이거는 불이에요.
아, 그렇죠.
네.
불.
이거는 콘센트 같고요.
예. 자, 자, 예.
위쪽에도 수납 공간.
예.
여기 뭐 수건이나 이렇게 뭐 이런 거 놔두면 좋겠죠?
예.
그리고 요것만 있느냐? 아니에요.
아니겠죠. 예.
화장실.
화장실 돌려야지.
아, 요거 <laughs> 제게 아니라서.
자.
<laughs>
자, 화장실 한번 쭉 들어가 볼게요.
네.
위에서 보시면요.
샤워할 수도 있고요.
샤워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또 이렇게 또 뚜껑을 열 수 있네요. 그리고 이제 거울도 있고, 역시 또 창문도 있고,
네. 네, 환기해야 되니까 샤워실에는 또.
그 다음에 변기도 지금 이제 씌워져 있는데 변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옆에 또 여러 가지 또, 예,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저쪽에도 다 수납 공간이구나. 네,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네.
네, 타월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둘 수 있겠죠.
네. 네.
화장실이 이제 카라반에 있는 화장실 치고는 사이즈가 뭐 이렇게 뭐 많이 답답하진 않아요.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화장실 누가 쓰고 있을 때 여기서 손 씻고 세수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으니까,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응. 여기 옷장.
옷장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옷장이 이렇게 긴 옷을 넣는 옷장 이렇게 걸 수 있는, 네, 이렇게 딱 돼 있더라고요.
야, 예, 예, 예. 지금 저희들은 그냥 이렇게 창고처럼 이렇게 좀 해놨는데 옷장들이 또 있습니다.
네. 네.
옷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히터.
아래쪽에. 예.
춥잖아요. <laughs> 겨울에는 추우니까 히터가 들어있어야 되잖아요.
예.
요거 히터인데 지금은 너무 더우니까 <laughs> 틀 일은 없겠죠?
예. 그렇겠네요.
<laughs> 자, 이제 다 둘러봤습니다.
예.
네.
자, 지금 이제 손주님께서 하이머 에리바에 대해서 하나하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또 지금 이 모델이 궁금하신 분들께는 참고 영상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들 여기 이제 카라반 캠핑으로 1박 2일 동안 또 즐겁게 놀다 가는 영상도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예, 케이수환이었고요.
네, 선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